오늘 할 이야기는 중국에 가면 안 되는 이유이다. 전에 중국에서는 반간첩법으로 많은 논란이 되었다. 옛날에 국가보안법을 엄청나게 강화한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것으로 외교부에서도 조심하라는 문서까지 올릴 정도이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것이다. 모든 행동이 제약될 수도 있으니까 가지 말라는 것이다. 수사도 중국이 직접 하기에 끼어들 수가 없다. 중국은 공산주의 체제의 나라이다. 수사에 대한 신뢰도가 별로 없다는 것이다. 굳이 그런 행동들을 조심해서까지 중국에 갈 필요를 못 느끼겠습니다. 중국이 인구와 경제가 강한 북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감시 활동은 북한보다 중국이 더 심합니다. 그만큼 비정상적인 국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전 세계의 경제를 바치고 있고 힘도 있기에 아무 말도 못하는 것입니다. 막말로 중국이 했던 짓들은 국가의 군사력과 경쟁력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북한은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없습니다. 뉴스에 우리나라 사람이 반간첩법으로 잡혀갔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상황을 보면 그냥 팽을 당한 것 같습니다. 몇 년 전부터 중국은 기술자들을 돈으로 빼와서 기술의 정보를 빼앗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단물을 뽑아먹고 쓸모없는 기술자를 버립니다. 아마도 그런 사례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추측합니다. 중국에 약속된 돈을 보고 갔다가 몇 년 정도 단물만 뽑아먹기다가 버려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나라의 중국을 굳이 돈과 시간을 써가면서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